필승! 안녕하세요. 실리콘을 쏘기 위한 기초 중에 기초, 실리콘 구찌, 실리콘 노즐을 잘 따야지 실리콘 쏘기가 쉽고 잘 쏴지거든요. 실리콘 구찌 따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있으면은 두께가 있죠. 원하는 두께에 맞게 이렇게 잡고 누릅니다. 구부립니다. 적당히 구부리고 놓으면 각이 생기죠. 그러면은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을 이 면이 이 면과 이 면이 있는데 이 면만 자른다는 생각으로 반 정도 칼집을 넣어줍니다. 칼집을 잘근잘 살짝 살짝 넣어주고 살짝 살짝 넣어주고 조금 들어갔다 싶으면은 각을 틉니다. 각을 틀고 이렇게 해서 잘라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매끈한 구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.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싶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더 자세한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